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laughs> 목소리가 진짜 안 나오네요. 저는 지금 제주도를 왔는데 아침에 이렇게 찍을 시간이 안 돼가지고 지금 저녁에 이제 <laughs> 찍는데 목소리가 어쩔 수가 없네요. <laughs> 감안해 주시고, 함께 그래도 성경공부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도 사실 말씀을 멈춘다는 게 있을 수가 없는 일이고, 또 제가 이렇게 우리 오이 패밀리들을 만나면 가끔 이렇게 노트를 보여주시거든요. 이렇게 열심히 성경 공부하고 있다. 그런 얘기를 들으면 정말 어떤 상황 속에서도 <laughs> 건너뛸 수가 없더라고요. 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은혜 기대하면서 함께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사울이 기름 부음을 받고 집으로 돌아가는 장면을 볼 건데요. 이 본문을 통해서 사람이 정말 한순간에 바뀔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해요. 우리가 자녀나 남편이나 어떤 가족들이 정말 안 바뀌어서 속상할 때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내가 할 수 있다. 한순간에 바뀔 수 있다. <laughs> 이렇게 힘을 주시는데요. 오늘 이 말씀 붙들고 소망을 가지고 또 같이 중보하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자, 9절. 사울이 사무엘에게서 떠나려고 몸을 돌이켰을 때 하나님이 사울에게 새 마음을 주셨다. 그리고 사무엘이 말한 그 모든 증거들이 그날로 다 나타났다. 사울이 종과 함께 산에 이르자 예언자의 무리가 그를 맞아주었다. 그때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세차게 내리니 사울이 그들과 함께 춤추며 소리를 지르면서 예언을 하였다. 자, 여러분, 하나님은요, 사람을 오랫동안 다듬어 가시기도 하죠. 또 어떨 때는 정말 그 굳은 마음이 영원히 변치 않을 것 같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마음을 먹으시면, 하나님이 필요가 있으시면 이렇게 사울처럼 한순간에 새 마음을 부어주셔서 정말 삶을 바꾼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명을 주실 때는 그냥 해 하면서 손 놓고 계신 것이 아니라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그리고 사람들을 붙여주셔가지고 그걸 완수할 수 있게 하시잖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그 내부의 엔진, 우리한테 엔진이 있다면 그 엔진을 완전 교체해 주시잖아요. 그래서 새 마음을 주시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 큰 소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도 아, 난 능력이 없어, 아니면 또 뭐 우리 자녀들, 우리 남편, 또 뭐 내가 아는 어떤 사람, 우리 리더, 이런 사람 정말 안 바뀔 것 같아, 소망이 없어, 이렇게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정말 그분한테도 새 마음을 부어주시고 나한테도 새 마음을 부어주셔서 정말 우리 인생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도록, 그런 인생 살 수 있도록 해달라고 은혜를 구하면 좋겠습니다. 지금 본문을 통해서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까 우리에게도 주시겠죠? 그리고 보니까 진짜 하나님의 그 말씀이 한순간에 다 이루어졌잖아요. 사울이 이 상황이 올 거라고 상상도 못했는데 한순간에 이루어진 것 같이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한순간에 이루실 줄 믿습니다. 자, 11절. 이전부터 그를 알던 모든 사람들이 보니 사울이 과연 예언자들과 함께 그렇게 예언을 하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그들이 기스의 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사울이 예언자가 되었는가 하고 서로 말하였다. 거기에 사는 한 사람이 다른 예언자들은 어떻습니까? 그들의 아버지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하고 물었으므로 사울마저도 예언자가 되었는가 하는 속담이 생겼다. 사울은 예언을 마치고 나서 산당으로 갔다. 자, 사울이 정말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예언을 했어요. 그러니까 사울이 예언자가 되었다고 이런 속담이 생길 정도로 정말 그 당시에 너무나 파격적인 일이 되었죠. 여기에 대해서 두 가지 반응이 있었는데요. 한 반응은 정말 기스의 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이렇게 놀라워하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는가 하는 반면에 쟤네 아버지 누구야? 저 가문 누구야? 뭐 이러면서 좀 부정적으로 의심적으로 하고 또 비아냥거리는 그런 부류들이 있었어요. 중요한 것은 사실 이제 하나님이 이런 어떤 능력을 주실 때 주위에 여러 가지 소리가 들릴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 소리에 굉장히 민감할 수 있어요. 그런 소리는 다 닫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소리에 민감해야 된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고요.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거는 하나님이 높이셨는데 우리가 준비가 되어 있지 않거나 또 분명히 그때는 하나님이 충분한 능력을 주셨는데 시간이 가면서 내가 말씀과 기도를 떠나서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내 안에서 교만이 올라오고 그런 어떤 나쁜 것들이 이렇게 드러날 때 사실 하나님이 높인 그 자리가 나에게 멸망의 지름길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낮은 자리에 있을 때는 사실 뭐 사람들한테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뭐 좀 잘못을 해도 내가 뭐 그냥 그렇고 그렇게 살아도 사실 보이지가 않는데, 나를 높이는 순간, 하나님이 이제 나를 높이 들어서 쓰시는 순간 많은 사람들이 볼 수밖에 없고 시선이 집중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그 이전에 했을 때는 아무 문제가 되지 않은 그런 일들이 높은 자리에서는 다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사람의 마음이 이제 교만이잖아요. 그게 제일 큰 문제잖아요. 자기도 모르게 되고 하나님이 나한테 이 일을 시키셨다, 내 인생의 주인이시다, 이걸 잃어버리는 순간에 이제 그때부터 내 본성이 다 드러나는 건 거예요. 그래서 정말 한순간에 명성과 뭐 그런 것들이 사라지고 오히려 비난이 주어지는 그런 경우들을 우리가 세상에서 많이 보잖아요. 뭐 지금 현재 세상뿐만 아니라 사울도 지금 이 당시에는 너무나 쓰임받고 좋게 높여졌지만 나중에 교만해졌을 때 정말 버림받고 그 자리에서 해서는 안 될 일들을 하잖아요. 이런 걸 보면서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거는 정말 양날의 검이다. 이걸 꼭 기억하시면서 더 높여주실수록 말씀과 기도에 집중해서 나를 돌아보고 정말 깨어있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이런 결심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단락인데요. 사울의 삼촌이 사울과 그 종에게 어디를 갔었느냐 하고 물었다. 사울이 대답하였다. 암나귀들을 찾으러 갔지만 찾을 수가 없어서 사무엘에게 갔었습니다. 사울의 삼촌이 또 말하였다. 사무엘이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더냐? 나에게 말하여라. 사울이 삼촌에게 말하였다. 암나귀를 이미 찾았다고 우리에게 일러주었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이 사울이 자신에게 왕이 될 것이라고 말한 것은 그에게 알려주지 않았다. 자, 이때만 해도요, 사울이 지혜로워요. 자, 삼촌이 뭔가 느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꼬치꼬치 캐묻죠. 사무엘을 만났고 암나귀를 찾을 것이라고 얘기해줬고 이런 것들은 다 얘기했지만 자기에게 왕으로서 기름 부었다는 굉장히 중요한 사실은 숨겨요. 왜냐하면은 아직 때가 되지 않았다고 생각을 했고, 또 하나님이 직접 드러내실 때까지 자기는 잠잠하게 있어야겠다는 그런 지혜로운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정말 말이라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잖아요.
입을 다물 때 다물 수 있고 또 말할 때는 말할 수 있는 담대함과 용기가 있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본문입니다. 자, 오늘 내용 우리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요. 첫 번째, 변할 수 있다. 여러분, 사람 변할 수 있어요. <laughs> 나이가 들면 좀 변하는 게 어려울 수 있지만요. 그거는 그냥 우리 생각이고요. 하나님이 이 사울처럼 새 마음을 주시면요, 변할 수 있어요. 저도 돌이켜보면 정말 30대 중반에 하나님 만나서 완전 새 사람이 됐거든요. 그런 은혜를 우리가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 어떤 누구도 포기하지 말고 정말 하나님이 쓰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그 새 마음을 달라고 구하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사람의 평가에 흔들리지 말자. 사울이 예언하니까 막 주위에서 시끄러웠잖아요. 근데 거기에 휘둘리면요, 아무것도 하지 못했을 거예요. 우리도 뭔가 일을 하면 주위에서 말이 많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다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동일한 의견이 아니라 정말 각자의 10,000명이 있으면 10,000명 생각이 다 다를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 얘기를 다 들으면 우리 인생이 그 망가지로 막 흔들릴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때로는 귀를 닫고 오직 말씀과 기도 또 하나님에만 마음의 중심을 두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입술의 지혜를 구하자. 진짜 말이 너무나 중요해요. 야고보서에도 보면 혀가 정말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한다고 말하잖아요. 우리도 경험하잖아요. 그래서 같은 말이라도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고 용기를 주는 말을 하고 정말 세우는 말을 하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지금 상황이 굉장히 안 좋지만 그래도 정말 말씀을 묵상하는데 너무나 큰 기쁨이 있었고 이렇게 매일 아침 여러분과 나눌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목소리 상태가 별로 안 좋고 좀 제가 좀 <laughs> 많이 다운되어 있지만 그래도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은 힘내서 고고싱해요. <laughs> 자, 오늘 말씀 가슴에 새기고 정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직 말씀만이 내 삶의 가이드라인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명을 주실 때는 모두 능력과 새 마음과 사람을 붙여주신다는 것을 확신하며 고고싱해요.